안녕하세요. 지혜서특강 제3주 이제 첫 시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함께 살펴볼 분야는 지혜문학과 고대 근동의 문화. 그러니까는 우리 구약 성경 하면 이제 고대 근동의 문화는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인데, 특별히 이제 우리가 지혜서특강 이 강의를 함께 수업을 들으면서 지혜문학과 고대근동의 또 그 문화의 이제 관계성을 함께 생각하는 것도 이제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우리 지혜서특강은 좀 이제 그 약간 이제 석사 레벨로 이제 좀 개론서 중심으로 이제 가겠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지혜문학과 고대근동의 문화 이제 그 관련성 보기 전에 일단 전체적으로 구약 성경과 고대근동의 문화의 배경을 먼저 잠깐 살펴보시고, 그리고 나서 우리 이제 교재의 이제 그 내용이에요. 우리 교재 내용의 그 2과가 바로 그 고대근동의 지혜문학 제2장의 이제 고대근동의 지혜문학 요 부분을 같이 책을 보면서 한번 쫓아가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세 번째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이제 지혜문학의 고대근동의 문화가 어떤 영향을 줬는지, 그런데 오늘도 쭉 강의하면서 이야기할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또 어떻게 특이성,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는 또 어떻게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그걸 발견할 수 있는지, 또 여러분들이 성서 해석하면서 어떠한 시각으로 고대근동의 문화와 구약 성경을 이제 비교하면서 또 살펴볼 수 있는지, 이런 또 성서학적인 해석, 어떤 그런 방법론적인 측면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 구약 성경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고대근동의 문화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존의 가나안 문화가 확립된 상황 가운데 후발주자, 뒤늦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아예 그 미개척지가 아니었고 가나안 지역이 이미 가나안 문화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가나안 문화 자체는 또 기존의 세계 4대 문명의 발생지가 메소포타미아 문화, 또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아니야. 그러니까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게 이제 요 팔레스틴 지역인데, 이스라엘이 이제 차지하고 있는 지리적인 위치는 이제 시리아 팔레스틴 지역이다. 그걸 다른 말로 이제 레반트 지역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레반트 내지는 시리아 팔레스틴 얘기하면은 바로 이스라엘이 자리하고 있는 그 지리적 위치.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제가 좀 기술이 좋으면 이런 것도 좀 딱 하면 딱 띄우면 좋은데, 이렇게 저는 원시적인 <laughs> 방법으로밖에 여러분들 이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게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쫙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요, 그죠? 요 붉은색이. 그 다음에 요 색이 이제 이집트 문명 아니에요? 이집트 문명. 근데 요 사이에 이제 이스라엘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는 요 지역이 이제 시리아 팔레스틴 지역이다 이제 얘기하고, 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예루살렘이 있고 이제 이스라엘과 이제 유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이제 요걸 하여튼 이 이스라엘이 보세요. 이 거대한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 이집트 문명 사이에 끼어 있고, 그나마 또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빠져나가서 한 기원전 한 1200년경에 여기 이제 시리아 팔레스타인 들어갔다고 했을 때는 이미 후발주자란 말이에요. 이미 기존의 가나안 문화가 형성돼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의 어떤 종교적인 배경이나 그 다음에 그 구약 성경의 문학적인 어떤 표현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기존의 가나안 문화와 기존의 이제 고대 근동, 이제 우리가 고대 근동의 문화라고 하잖아요. 그 고대 근동의 문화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떤 지리적인 위치 또 문화적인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구약 성경을 개론적인 차원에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조금 의아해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권위 있는 말씀이고 능력이 어떤 계시적인 능력이 드러나 있는 말씀인데 왜 자꾸 고대근동의 문화를 얘기하나? 왜냐하면 고대근동의 문화를 이야기하는 순간 우리는 어떤 게 들어오는 거야? 다신론. 예, 고대근동의 다른 문화들은 하나님도 모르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공격하는 그런 가나안, 더군다나 우리가 이제 가나안을 얘기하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된 이유는 뭐였어요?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이유를 신명기 사가는 뭐라고 얘기해요? 가나안 문명의 그 혼합주의, 바알과 아세라 신상, 그 섬기는 것 때문에 결국 멸망했다라는 걸 우리가 너무너무 그 구약 성경의 중심 사상에 쫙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대 근동의 문화를 생각하는 순간, 가나안 문화를 생각하는 순간 이거는 이교적인 거고 오히려 하나님의 유일신 야훼 신앙의 적대적인 거고 배격해야 될 혼합주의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그 구약 성경의 말씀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고대 근동의 문화적인 배경에서 해석해야 된다고 했을 때는 조금 이해는 안 돼. 그런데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성서 신학을 하고 그 다음에 전체 이제 우리가 기독교 신학을 할 때에 주의하셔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신앙적인 차원, 영적인 차원은 우리가 기존에 어떤 교회에서 배워오시고 교리적으로 이제 확신하는 바, 또 나의 신앙 경험적으로 확신하는 바는 이제 영적인 차원이고 신앙적인 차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클래스에서 공부하실 때는 이성적인 차원, 역사적인 차원, 문화적인 차원을 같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는 우리가 이쪽 차원을 더 학교에서는 많이 배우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구별을 하시라. 제가 항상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적인 거, 영적인 것들을 항상 붙들고 계시고 또 교회에서 이제까지 배움과 깨달음들은 가지고 계시되 이성적으로 역사적으로는 조금 내가 알고 있는 거랑은 다른 얘기들이 들어와. 고대 근동의 문화는 다신론이고 혼합주의의 발상 어떤 그런 그런 어떤 나쁜 어떤 뉘앙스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이성적으로 학문적으로 공부할 때는 고대 근동의 문화의 배경에서 구약 성경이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은 이게 이제 내가 신앙적으로 알고 있는 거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부딪힐 수 있는데 여러분들 당분간은 구별을 하셔라. 그러니까는 일단은 일단 신앙적으로 내가 그렇게 알고 있지만 학문적으로는 보니까 이 지리적으로는 그럴 수밖에 없었네. 지리적으로는 워낙 이스라엘 자체가 이 중간에 있네. 그리고 나중에 또 후발 주제로 들어갔으니 결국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 인간적인 차원, 어떤 역사적인 차원, 이 사회적인 차원은 뭐냐 하면 기존에 이미 발달되어 있는 문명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건 상식적인 레벨에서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적인 것들을 이제 생각하다가 상식을 버리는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마세요. 예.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역사적으로, 상식적인 레벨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아니 상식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하나님의 말씀, 계약신학이라고 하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뒤늦게 그 팔레스틴 지역에, 가나안 지역에 들어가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인간적이고 문화적이고 여러 다른 문학적인 것, 종교사적인 것 이런 거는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았겠구나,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이제 이 구약 성경과 고대 근동의 문화와 역사의 관계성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럴 때 우리들의 신학적인 사고와 반성이 깊어지는 거야.
그런 다신론적인 사회고 그런 문화가 창궐해 있는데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율신신앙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거기에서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신앙적인 색깔과 신앙적인 어떤 고백의 힘을 더 깊이 묵상할 때 이스라엘의 야훼 신앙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갈멜산에서의 그 엘리야의 역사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고, 그러나 그것이 단순히 그런 깨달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이세벨에게 쫓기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다신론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당시의 역사적이고 사회적인 상황도 이제 이해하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그 혼합주의 가고 싶어서 갔겠냐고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날 우리보다 신앙이 약해서 바벨론에게 멸망했겠느냐고요. 그들은 다 그들 나름대로의 역사적이고 그런 문화적인 상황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잘 이해하게 되면 그럼 오늘날도 마찬가지. 오늘날도 우리도 이런 어떤 문화적인 상황들, 이 세계의 어떤 자본주의적인 문화, 돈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이런 문화 속에서 마치 가나안의 그 Baalism, 그 바알주의 같은 경우에 이제 물질주의고 그렇게 아세라 숭배 갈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그런 똑같은 상황들에 대해서 이제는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거고, 그런 상황 속에서의 엘리야의 승리가 어떤 의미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의 혼합주의로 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오늘 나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더 다가오는 거죠. 그러니까는 기존의 교리적이고 영적인 것은 그냥 선포로 끝나고 그렇게 해야만 되는 걸 우리가 다 알아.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것만 알았을 때 실제 우리의 삶은 사실은 여전히 이성적인 차원, 역사적인 차원, 문화적인 차원, 인간적인 차원이 있거든. 이거를 애써 외면하면서 이쪽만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laughs> 우리의 지금의 어떤 인간적인 연약함과 어려움도 우리가 알아야, 그래야 이것이 이제 나중에 구별해서 여러분들 배웠을 때 이제는 어느 순간 이걸 극복하고 여전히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이런 영적인 어떤 고백의 힘, 경건의 힘, 그 거룩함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예? 이것만 안다고 거룩한 거 아니야. 어? 어떤 현실적인 것들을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우리가 알고, 그래서 구약 성경 자체도 이 고대 근동의 문화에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거를 솔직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예? 이게 고대 근동의 문화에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거 이꼴 성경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말씀의 권위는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거고, 이 성경 말씀에 지금 이 몇천 년의 이 정경의 역사 형성, 정경 공동체의 그 말씀 붙드는 그것이 성경의 권위를 올려주는 거지. 우리가 애써 막 아, 고대근대 문화 영향 받은 거 아니야. 이건 절적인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야. 그렇게 얘기한다고 성경의 권위가 살아나나? 오히려 성경의 말씀을 왜곡시키는 어려움에 더 직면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엉뚱한 해석에 빠져가지고 이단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고대근동의 문화의 배경에 대한 이런 설명들을 잘 좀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자체도 하늘에 어느 순간 그 찰튼 헤스턴이 옛날 분들 <laughs> 찰튼 헤스턴 주연의 그 십계 그 영화에서 그냥 그 바위판에 번개가 탁 쳐가지고 십계명이 막 나타나는 거. 성경 말씀이 다 그렇게 기록이 됐어요? 아니에요. 오히려 그 구약성서 개론을 쭉 배우면 여러분들 이해하시듯이 성경은 대부분은 구전에서 구전으로 쭉 이어져 내려온 그러한 전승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전승의 역사는 곧 뭘 얘기해요? 인간의 역사와 문화가 들어가 있다는 거고, 당시에 히브리, 그 고대 히브리 문학으로 표현되었다는 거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표현되었다는 거고, 그것이 어쩔 수 없이 인간의 역사와 문화를 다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의 우리의 그 신구약 66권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계시의 역사와 인간의 이 현실의 역사가 만나서 그 만남 속에서도 이 현실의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적인 계시의 말씀이 이 현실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그거에 대한 역사가 성경의 역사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계셔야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가능한 거고, 그것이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지혜서 특강을 통해서 배우려고 했던 지금 배우고자 목적한 바, 어떻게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지혜, 그리고 하나님 그 계시성, 그래서 진정 이 구약 성경의 전승의 주인공이었던, 그리고 그 속에서 아주 별같이 빛나는 그 신앙의 위인들의 그 영성을 우리가 배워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이제 영적인 것, 신앙적인 것, 그 다음에 어떤 역사적인 것, 어떤 육적인 것들에 대해서 구별을 하시되 이것을 꾸준히 같이 가지고 나가실 때 어느 순간 이게 만나면서 신앙이 더 균형 잡히는 거다. 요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 가지 구약 성경 속에 그 이제 고대 운동의 문화적인 배경이 이제 들어온 거를 아셨을 때 훨씬 그 말씀을 이해하기 쉬운 그런 해석학적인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창세기 1장 26절, 이제 제가 이제 구약성서 개론하면서는 이제 많이 얘기하고 이미 우리 대학원 수업 제 이전 수업 들으신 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셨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처음 듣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창세기 1장 26절에 이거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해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이거 여러분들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뭘 생각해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삼위일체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삼위일체 성경에 나와요? 삼위일체는 교리예요. 그 교리는 이미 이전에 그 초대 교회 이후에 교부시들 시대 그 아타나시우스, 이제 아리우스 그 논쟁이 일어나면서 아타나시우스에서 최종적으로 교회 회의에서 그게 완성이 된 게 삼위일체 교리예요. 교리는 성경 말씀과 달라요. 성경의 말씀을 당시 시대 사람들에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기 위해서 교리가 나오는 거고, 신학자들을 통해서. 그 신학자들은 성경의 저자들도 아니고 교리는 성경 말씀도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먼저 생각하시라고요. 그러니까 1장 26절에 이 고백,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왜 우리가 계속 나오냐고. 예? 이건 아직 삼위일체 나오기 훨씬 전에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은, 예? 이 창세기의 말씀을 암만 늦게 잡아도 이게 이제 태초에 대한 보도이지만 이것이 실제 지금의 모습으로 기록된 것은 포로기 시대 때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 6세기란 말이야. 6세기. 응? 포로 시기가 이제 597부터 보더라도 587년, 그 다음에 538까지 하면 그 6세기 때 이 율법, 모세오경이 이제 완전히 문서화되면서 이때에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할 때 왜 우리가 들어갔냐고. 이땐 삼위일체 교리도 훨씬 나타나기 훨씬 이전인데, 거의 1000년 이후에나 나타나는 삼위일체 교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고 바로 삼위일체 교리라고 얘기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교리적인 어떤 오류에 따라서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삼위일체로 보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삼위일체로 이제까지 들었던 여러분들의 배움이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성서학을 공부하고 있어요. 성서학은 철저하게 성경에서 여러분들 오늘날의 해석을 가지고 끄집어내셔야 돼요. 그러면 이때 당시에 우리라고 하는 건 바로 고대 근동의 하나님의 개념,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늘에서 이 천지 창조 때 뭔가 결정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하늘의 결정에 대해서 우리 인간, 이 땅에서 알 도리가 없어. 근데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천상회의라는 표현 방법이 있는 거예요. 이미 고대 근동의 다른 문화에서는 그 엘신이면 엘신, 응? 바알신이면 바알신, 그 최고의 존재가 천상회의, 신들의 회의를 여는 거예요. 신들의 회의 가운데 이제 다른 이제 다신론 쪽 사회니까 고대 근동의 문화는 다신론 쪽 사회에서 이 천상회의의 개념이 있는 거고, 그 천상회의의 개념을 고대인들은 그걸 보면서 우리 인간으로서는 알 수 없는 하늘의 일을 천상회의를 통해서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천상회의로서 표현하는 방법이 이 창세기를 기록할 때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도 우리의 형상, 그러니까 뭔가 신들이 회의하는 어떤 형식을 빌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천상회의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고대근동의 문화에서 이제 이렇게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배우는 순간 이제는 창세기 1장의 표현 방법이 아, 이게 고대근동 문화의 영향을 받은 그런 문학적인 표현 방법이 들어와 있구나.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 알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상회의에 대한 것은 창세기 1장에서 이제 우리의 형상 따라 나왔는데 제일 대표적으로 이 신들의 회의가 열리는 게 어디서 나와요? 욥기 1장 2장에서 하나님이 이제 신들의 회의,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였다. 이제 이렇게 우리 개역 개정 성경은 표현되어 있고요. 그게 히브리어 원문에는 브네이 엘로힘으로 되어 있어요. Sons of God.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들들이야. 그러니까 이 표현도 여러분들은 그 유일신론, 또 만약에 삼위일체론으로 얘기하고 싶어도 하나님의 아들들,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용납할 수가 없지. 오늘날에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교리적으로만 배우는 분들은. 근데 성경에는 너무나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 다양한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이게 그 표현들 자체는 여전히 천상회의의 문학적인 관습이 들어와서 표현되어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이제 70인역, 신구약 중간 시대에 이제 70인역이 번역되면서 그거를 앙겔로스, 천사들로 divine beings로 이제 번역했고, 초대교회에 와서는 이제 그 divine beings에서 여전히 천사들의 어떤 회의, 하나님이 주재하시고 천사장들이 모이는 회의로 그렇게 이제 이해가 가게 되거든요. 그런 이해, 그다음에 초대교회 이해가 오늘 우리에게 와서는 여전히 유일신 하나님, 그 다음에 어떤 삼위일체 이렇게 그 역사적으로 단계적으로 그렇게 이해는 변화되어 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원래 초기에 기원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해했는지를 모르는 채 그냥 삼위일체 교리만 알고 교리적으로만 알면 나중에 누가 아, 여기 봐라, 욥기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할 거야?
그러니까는 가장 기본적인 건 모르는데 이단들은 그거에 대해서 엉뚱하게 또 다른 걸 붙여서 해석을 한다고. 자기네들의 나름대로의 또 이단 교리로 또 해석을 하려고 한다고. 거기에 흔들리지 마시라고. 기본부터 제대로 하시라고요. 원래 그런 표현들은 천상회의의 문학적인 관습들을 차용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천상회의는 열왕기상 22장 19절에도 나오고, 열왕기상 22장 19절에 미가야가 아합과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 전투 가기 전에 다른 거짓 선지자들은 전쟁에 나가십시오 얘기했을 때 미가야 예언자는 이제 와가지고는 그 천상회의에 참여한 걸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구약 성경에서는 그 예언자들이라고 했을 때는 천상회의에 참여한 자들, 이런 게 이제 예레미야에 이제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것을 우리가 고대 운동의 문화를 알게 되면 너무 이해하기 쉽고, 그게 시편 82편도 천상회의 장면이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시편 공부할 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이제 그 제 책을 다 이제 받으셨다니까 요 책에 여러분들 그 부분 지금 고대운동의 문화가 이제 구약 성경에 이제 쓰이는 거에 대해서 제가 14쪽에, 여러분들 14쪽에 이렇게 이제 특별 부록란에다가 제가 설명해 놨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잠깐 읽어 드릴게요. 계시의 전달 도구로서의 문학이야. 계시의 전달 도구로서의 이런 문학적인 관습, 고대운동의 문화가 이제 들어왔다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14쪽에 잠언의 문학 형식이나 내용의 일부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문학 작품들에서 왔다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이제 이걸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렇다면 성경은 하나님의 독특한 계시가 아닌가? 그런데 문제는 잠언뿐만 아니라 모세오경의 창조기록, 노아의 홍수 사건, 율법 조항 또는 시편의 시들은 고대근동의 문학적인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다. 성경의 기록들은 저술 당시에 문화적인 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담고 있지만 전달하는 그 매개체는 인간의 언어로 표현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런 설명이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고대 운동의 문화적인 영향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고요. 성경 해석에 있어서는 성경은 무슨 천상의 언어도 또 비의를 감춘 암호도 아니다. 각 시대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뜻과 지혜이다. 부모가 자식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말을 평범하게 쉽게 전달하듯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명백한 인간의 언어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다. 그러므로 성경이 그 당시에 언어와 문화적 배경에서 기록되었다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이다.
오히려 하나님의 권위를 손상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시의 문화로 표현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그 계시성을 쉽게 설명해 주기 위한 방식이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또 한 발 더 나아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우리의 언어로 쉽게 또 상황에 따라 새롭게 해석하고 선포해야 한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당시의 성경의 저자들이 하나님의 그 계시성을 당시에 이해하기 쉬운 그런 문학적인 표현 방법으로 설명했듯이 오늘 우리도 여전히 꼭 그 성경의 그 어떤 그런 말씀 그대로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누구야 흠정역 이제 King James Version만 붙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답답한 거예요. 16세기 그 언어에 멈춰있는 그것이 하나님 말씀을 번역한 최고의 번역, 이것만이 그렇게 붙들고 그렇게 바보같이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예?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시대 시대의 도전에 직면해서 그 당시의 문화적인 어떤 배경에서 문학적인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시대 시대별로 전달되어 온 그런 전승의 역사, 성경의 역사가 분명히 있는데 왜 눈 가리고 아웅하냐고. 예? 똑같은 말로 오늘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언어와 새로운 방법으로 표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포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성서신학과 설교신학의 중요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저는 여기서 설명을 마치고 있는데, 그만큼 이 성서신학, 그런 전승의 역사들을 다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설교신학은 뭐예요? 오늘의 언어에 맞춰서 또 쉽게 선포가 돼야 되잖아. 아주 그 유명한 그 설교자들 보면 어째 이렇게 내용이 쉬워, 이해하기가. 예. 그러니까 우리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그런 유명한 설교자 되기 힘들어. 설교 이게 워낙 이제 학문적인 거 뭐 이런 거 다 생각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내용이 어려울 수 있으나, 그러나 우리 목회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쉬운 언어로 다가가야 돼. 근데 그 쉬운 언어가 단순하게 쉬운 언어예요? 이미 그 속에는 성서신학, 그 성서 해석, 그 고대근동의 문화와 그때그때 당시 어떠한 핵심적인 고백이 이루어지고 그것이 오늘에게 케리그마로 어떻게 다가오는지 그걸 다 알고 있어야 이제 비로소 설교에서 그렇게 능력 있는 선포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시간 좀 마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첫 번째 과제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을 이제까지 고대 근동의 문화적인 영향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왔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는 고대 근동의 문화를 이제 성경 해석할 때 어떻게 소화하고 읽을 수 있는지 어떤 새로운 깨달음을 얘기해 주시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 계속 얘기할 거니까 이제 더 보충이 되실 겁니다. 어쨌든 첫 번째 과제는 고대 근동의 문화에 대해서 구약 성경, 특별히 구약 성경 해석에서 고대 근동의 문화를 어떻게 생각해 왔으며 앞으로는 어떻게 새롭게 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과제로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